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오늘은 유한양행이라는 종목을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제 바닥을 다졌어요. 이렇게 세 번 바닥 다졌거든요. 그리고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11만 6,800원 정도, 여기를 크게 아직 바이오가 제대로 상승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요. 저는 충분히 모아가도 되는 종목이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유한양행이 11만 6,800원 위로 안착을 하고요. 12만 3,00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한다면 충분히 여기 13만 7,400원까지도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서 뭐 강한 호재를 받는다, 기사가 터진다고 하면 미친 상승을 주고 역사적 신고가 갱신하면서 17만 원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관심 종목에 두고 지켜봐도 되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경제 상황에 따라 내용은 달라질 수 있고요. 특이사항이 있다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